안녕하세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고양시에 있는 신축빌라인데요. 이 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거실도 굉장히 광폭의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길다 보니까 이 한 공간을 멀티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신축빌라이고요. 주변의 상권이 이미 다 이루어져 있고 걸어서 도보로 역이나 대형마트, 이마트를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 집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의 현관 모습입니다. 이렇게 현관은 약간 협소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좌측으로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가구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위쪽까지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쪽까지 신발장을 놓을 수 있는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은 3칸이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옆쪽으로 이렇게 일괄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드 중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좌측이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이렇게 영화를 볼 수 있는 이런 인테리어를 꾸며 놓으셨네요. 첫 번째 방 사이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나와서 이쪽이 방, 이쪽도 방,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고요. 안쪽으로 제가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안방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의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욕조가 있는 타입입니다. 샤워부스가 아닌 안방의 화장실은 욕조 타입, 이렇게 분위기 있는 모던한 타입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사이즈 작진 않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시스템 행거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까지 보관할 수 있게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쪽 보관도 충분합니다. 이제 다시 나와서 세 번째 방. 이 방이 첫 번째 방과 거의 크기가 흡사합니다. 꾸며놓기를 아이들 공간으로, 공부방으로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책상을 놓고 의자를 놓고 이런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 뒤쪽은 이 집의 테라스대입니다. 이제 여기에 메인 화장실입니다. 아까 안방에는 욕조 타입이었는데요. 여기는 샤워 부스 타입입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문을 닫아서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 부스는 별도로 구분을 해두었습니다. 세면대, 용변기 앞쪽으로 있고요. 이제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거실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이렇게 바닥으로 칸이 쳐져 있는데 멀티룸으로 꾸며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투명 유리로 된 멀티룸으로 꾸민다면 거실을 또 이제 추가 방으로 나눠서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집의 층고가 2m 80입니다. 굉장히 높고요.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1층은 테라스 타입이라서 이 뒤쪽이 테라스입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전열 교환기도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폭이 6m가 넘으니까 굉장히 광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 플러스 층고까지 높으니까 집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근데 이 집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이 꺾여 있는 공간이 굉장히 질리지 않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은 옆쪽으로 이렇게 디자인 창이 있어서 환기도 되고 이쪽에서도 환기도 가능합니다. 오른쪽으로 수납 공간도 이렇게 모던한 타입의 바 형식의 수납 공간을 설치해 두었고요. 뒤쪽으로 상부장, 하부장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냉장고 기본 옵션이고요.
이렇게 디귿자 모양 같지만 약간 여기가 사선입니다. 제가 보니까 이렇게 각져 있는 것보단 이렇게 대각선으로 사선, 이런 끝처리가 있는 주방이 굉장히 특이하기도 하고 질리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주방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 공간이 되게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싱크볼은 뒤쪽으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창의 모든 것은 다 LG 하우시스 베스트 시리즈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워시타월을 놓고도 충분히 이렇게 냉장고를 놓고 사용할 수 있을 공간입니다. 넉넉한 공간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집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주차장 여기는 막을 겁니다. 그리고 저쪽 가로등 좀 더 넘어서 저 하수구 있는 곳까지 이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고양시 풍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층고도 2m 80이 넘고 거실도 굉장히 넓은 6m까지 나오는 이런 거실을 갖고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에 번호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